국어입니다. 오 학년 국어 칠 회예요. 칠 회. 자, 여기 보겠습니다. 민재 글쓰기에서 보면은 여기 보니까 민재야, 어, 친구가 이제 학급 신문에 그, 그 시를 글을 한 편 써줘 부탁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민재가 아, 우리 반 친구들이 읽을 글이니 읽을 사람을 정했습니다. 칠, 팔 번과 관련 있는 부분이 나오고요. 자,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면 칠 번부터 보겠습니다. 민재가 글을 쓰는 목적이 바로 바로 어, 학급 신문에 실어, 싣기 위해서 그런 거였죠. 같은 반 친구들을 대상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학급 신문이니까. 그 다음에 구 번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내용을 이렇게 듬성듬성 자유롭게 떠올렸어요. 그래서 나입니다. 그래서 듬성듬성 자기가 뭘로 쓸지 고르기 전에 좀 듬성듬성 떠올렸고요. 그 다음에 십 번에서는 주의할 점이 뭐냐면은 이거를 비슷한 주제로 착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. 그래서 즐거웠던 일인지 힘들었던 일인지 신기했던 건지 주제를 나눠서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림 나에서 민재가 겪은 일, 삼촌 댁에 간 것도 있었고 달걀말이 직접 해본 거, 그 다음에 어, 달걀말이 만드는 방법을 또 배웠던 적, 뭐 이런 것들이 겪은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 민재는 글을 쓰는 목적이 학급 신문에 실으려고 그런 거였어요. 그죠? 학급 신문에 실으려고. 이거 쓰세요. 전부 다 써야 됩니다. 주제는 달걀말이를 스스로 만든 거, 그거에 대한 거였어요. 자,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자, 도전 달걀말이. 이래서 이제 이거를 민재가 쓰는 것 같은데 여기서 뭐 재료도 나오고 뭐 그러죠. 여기 보면은 달걀 여섯 알, 파, 파, 소금, 식용유 요런 게 들어간다. 여기 종류였고 그 다음에 보니까는 중요한 게 정말 특히 주의할 점 요런 거 있었죠. 젓가락으로 달걀을 풀어줄 때 젓가락으로 싹둑싹둑 잘라주면 좋다. 이렇게 꿀팁을 주셨어요. 그래서 이제 직접 만들었습니다. 어떤 경험이냐면 스스로 달걀말이 만든 거 사 번이죠. 그 다음에 알맞게 짐작한 친구는 선이죠. 어, 스스로 만들어서 재밌고, 어, 신나고 맛있고 그랬을 거야. 이랬을, 이랬습니다. 그 다음에 준비물 이렇게 고르면 되고요. 너무 빨리 지나갔나요? <laughs> 달걀말이를 만드는 방법은 큰 그릇에 넣고 이게 이제 나가 첫 번째죠. 거기에다가 이제 다진 파 재료들을 전부 다 넣어서 잘 저어주고요. 다 식용유 두르고 물을 쫙 이렇게 달걀물을 싹 넓게 부어요. 그 다음에 가해서 뒤집개로 살살살 말아주죠. 자, 십육 번. 특히 중요한 것은 젓가락으로 자르, 자르듯이 끊어주는 게 좋다. 그래서 이것은 학급 게시판에 올리려고 읽을 사람을 예상했는데 우리 반 친구였고 주제는 주말에 가족과 캠핑 가는 일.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쓰면 돼요. 재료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요거였어요. 너무 아까 빨리 넘겼죠?
자, 그 다음 백점공부법에서 여기 보면은 도전 달걀말이, 달걀말이를 만든 경험을 친구들에게 알리고 그다음 삼촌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으로 이렇게 직접 만들어 봤다 했습니다. 그 다음 쪽으로 넘어갈게요. 칠십이 쪽입니다. 상쾌한 아침. 겪은 일은요. 함께 아빠랑 운동을 한 거죠. 공원 가서 운동한 거죠. 다발짓기, 뭔가 덩어리를 만든 거. 일어난 일은 어, 아빠께서 잠을 깨워서 어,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. 그때 느낌은 더 자고 싶어서 막 좀 불평이 나와서 툴툴거렸다. 그리고 이제 가운데 내용이 공원까지 걸어가고 생각보다 사람들이 엄청 많았다. 근데 끝부분에서 어, 이웃분들한테도 인사하고 어, 되게 상쾌하고 기분이 좋았다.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. 자, 이십 번 여기서 어, 위에 잠깐 보면요. 여기도요. 할머니께서 계시니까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다고 되어 있죠. 할머니께서 오시면 기분 좋잖아요. 너무 좋잖아요. 날 예뻐해 주시는 할머니. 그 다음에 할머니께서 어, 안 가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에서 보면 할머니께서 가시기 저녁을 드시고 나서 가셨다고 나오죠. 댁으로 돌아가셨다고 나오고 있어요. 이 글에서 있었던 일이 아닌 거. 저녁을 안 드시고 일찍 가신 건 아니에요. 저녁을 드시고 가셨어요. 그 다음에 기억에서는 기분이 좋아졌다. 할머니가 오셔서 기분이 좋아졌다고 했고요. 칠십삼 번의 호응관계는 뭔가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게 호응인데 내일 친구를 만날 거야. 이게 맞죠? 내일이니까 앞으로 일어날 일이니까 뭐뭐 할 거야 라는 표현이 맞습니다. 이거는 시간을 나타내는 내일과 호응하는 표현이에요. 그 다음에 이 번 할아버지께서 주무신다. 높임 표현을 써야 되잖아요. 높임의 대상이 할아버지니까 주무신다. 이렇게 하는 게 맞고요. 호응이 그렇죠. 바다가 보였다. 바다가 보았다. 이러면은 바다가 사람이 아닌데 사람이 직접 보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바다를 본 거죠. 그래서 바다가 보였다라고 음, 여기서는 동작을 당하는 게 바다거든. 그래서 보였다라고 표현해야 돼요. 그리고 지금도 나타나고 있는데 뭐 내일처럼 시간을 나타내는 말과 허, 호응하는 서술어가 뭔지, 동작을 당하는 주어랑 서술어의 호응이 뭔지, 높임의 대상을 높임 표현을 어, 주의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 일 번에는 가, 이 번에 나, 삼 번에 다, 사 번에 가죠. 그래서 일 번, 사 번은 둘 다 시간과 관련 있는 내일, 어제 이런 표현이기 때문에 어, 내일 갈 거야, 뭐뭐 할 거야가 맞죠. 어제 했었어 이런 표현이 맞잖아요. 그 다음에 도둑이 잡, 경찰에게 잡았다. 이러면 이상하죠. 도둑이 경찰에게 잡혔다. 할머니께서, 어, 이거는 할머니 높임의 대상이니까 이런 거 잘 꼭, 꼭 익혀두세요. 자, 주어랑 서술어 호응관계. 다람쥐가 뛰어놀고 다람쥐가 뭐 하는, 보통 다람쥐가 뭐 하는지를 생각하면 돼. 뭐 도토리를 먹고 이런 것도 괜찮아요. 새가 지적입니다. 새가 앉아 있습니다. 뭐 이렇게 써도 괜찮아요. 어떤 동작을 생각해서 쓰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얼마 안 남았나요? 자, 이십오 번. 어젯밤에 불었습니다. 근데 있잖아. 비와 바람이 세차게 불었다. 뭐가 이상하냐면 비가 세차게 내리고 바람이 세차게 불었습니다. 비가 부는 건 이상하죠. 그래서 비가 세차게 내리고 해야 됩니다. 서술어를 두 개를 써야 돼요. 자, 이십육 번에는요. 재미있었던 경험을 글로 쓰려고 하는데 삼 번에서 말다툼에서 사이가 멀어진 거는 재밌었던 경험이 아니죠. 속상했던 경험이죠. 자, 백 점 공부법. 시간을 나타내는 말과 서술어의 호응은 뭐 이런 거. 높임의 대상, 그 다음에 동작을 당하는 주어와 서술어의 호응, 요런 표현들, 요런 거 잘 정리해야 됩니다. 요거 중요합니다. 어렵죠? 잘 봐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넘어가서 호응이 뭐냐? 짝! <clears throat> 뭔가 말이 앞뒤가 짝이 있어요. 그게 호응이에요. 그 다음에 서술어 바로 볼게요. 옆에 있는 서술어 보세요. 서술어는요, 뭔가 움직임이나 상태를 잘 풀이해서 설명해 주는 말이에요. 자, 성분 보겠습니다. 성분은 왼쪽에 성분, 한 문장을 구성하는 거, 조직하는 건 짜 이루는 거, 구성하는 것도 좀 비슷해요. 조직, 구성, 이거 좀 비슷합니다. 전체를 짜 이루는 거, 비법, 비밀, 방법, 비법입니다. 비밀리에 하는 방법. 도전은 뭔가 맞서서 어, 기록을 경신해서 어, 최고 기록을 도전합니다. 뭐 이런 거죠. 주어는요. 자, 문장을 얘기할 때 나는 누가 주체가 되는 사람이 누군지, 사람이 누군지, 아니면 주체가 되는 물건이 될 수도 있긴 해요. 그 물건은 사실 당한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데 아무튼 그것도 주어예요. 목적어는요. 동작하는 대상, 어, 친구는 강아지를 좋아한다 할 때 강아지를, 이게 목적어예요. 을, 를 이렇게 끝나는 부분이 목적어입니다. 동작은요, 움직임이죠. 자, 문장의 호응에 해당하는 말, 이거 지금 계속 배우고 있죠. 서술어, 동작, 높임. 그래서 여기 문제를 바로 풀어보면요. 할아버지께서 진지를 드신다. 그곳에서 호수가 아주 잘 보인다. 호수가 본다라고 하면 이상하죠? 내일이니까 놀러 갈 것이다. 선생님께 궁금한 점을 여쭈어봐. 높임 표현이요. 그래서 호응관계가 내 짝은 그림을 잘 그리고 글씨를 잘 쓴다. 그래서 그림을 그린다. 그림 그리고 이거가 지금 호응관계고요. 글씨 쓴다. 이게 호응관계예요. 이렇게 짝이 다 있는 겁니다. 알겠죠? 자, 수고 많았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자, 아주 아주 수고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